뜨개는 내 친구입니다. 며칠 전에 제가 요거 데이지꽃 블랭킷 동영상 올렸었죠. 근데 뜨면서 저는 이게 계속 팝콘을 뜨다 보니까 좀 속도가 느려요. 그래서 저는 좀 다른 방법으로 좀 빠르게 떴어요. 그래서 그 방법을 살짝 차이지만 그 방법으로 뜨면 조금 더 시간을 단축할 수 있어서, 요게 지금 팝콘이 한두 개면 뭐 별로 차이가 안 나는데 지금 여기서 8개, 밑에 줄에서 16개에서 24번이나 뜨니까 조금 제가 뜨는 방법으로 뜨시면 조금 더 빠를 것 같아서 한번 영상 올려봅니다. 일단 여기 첫 단은 똑같아요. 사슬코 5코 만들어서 링 만든 후에 짧은뜨기 8개 떠주는 거 여기까지 같고요. 두 번째 단에 이제 팝콘뜨기인데 실 감아서 들어가고 여기서 사슬코 3개 올리고 한길긴뜨기를 3번 더 떠줬어요. 그럼 총 4개 돼요. 3코, 4코 뜬 후에 정상 보통 팝콘뜨기는 여기 기둥코 머리 여기 코에다 넣어서 이렇게 빼주죠. 그럼 여기까지 떴어요. 그럼 사슬코 하나 뜨고 두 번째 한길긴뜨기 또 4번을 떠줘요. 그래서 1개, 2개, 3개, 4개를 떠요. 그 다음에 원래는 요 바늘을 실에서 빼서 이렇게 코를 넣은 다음에 이렇게 빼우죠. 이렇게 뜨고 또 한 코 떠주고 이러면 계속 바늘을 뜰 때마다 빼줘야 돼요. 근데 저는 이게 이제 모양만 같으면 되니까 좀 빨리 뜨기 위해서 4개 뜨고 바늘을 빼지 않고 이 공간에 이제 바로 넣어줬어요. 여기 넣어주고 그냥 짧은뜨기를 바로 해줘요. 그러면 똑같이 팝콘뜨기 나와요. 이렇게 해서 뜨면 좀 바늘을 뺐다 꼈다 하지 않아도 되고 속도가 훨씬 빨라지면서 좀 편리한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어서 바로 짧은뜨기 이렇게 떠주면 돼요. 그러면 별 차이 아닌 것 같지만 이게 지금 팝콘이 24개나 되니까 훨씬 편리하고 빠를 것 같아요. 이 방법도 한번 해보시라고 알려드려요. 이렇게 해서 여기 공간에 놓고 짧은뜨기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어요. 이렇게 해서 8개 떠주고요. 둘, 셋, 네 번 뜨고 바늘을 뽑지 말고 여기 공간에 이렇게 넣어서 짧은뜨기 이렇게 똑같이 8번을 해주고 그 밑에 다시 또 해주시면 되겠어요. 6번, 7, 8번 떠주고 그 다음에는 사이사이 2번씩이죠. 요 방법 알려드리고 싶어서 영상 찍었어요. 별다른 건 아니고요. 이렇게 해서 팝콘 스티치 뜰 적에 활용해 보세요. 감사합니다.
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하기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